무속인도 사람이다. 올마이티비 좋아요. 아니 구독 좋아요. <laughs> 필요도 해요. 없다고는 할 수 없어요. 사주팔자가 말 그대로 내가 태어난 사주잖아. 그거는 누가 정해지는 게 아니야. 진짜 신에서 정해주는 사주야. 후자의 팔자는 조금씩 고쳐갈 수 있다고 나는 봐요. 타고난 내 사주는 못 고쳐. 근데 살아가면서 내가 사주대로 살려면 다 대통령감이 될 수 있어. 요즘은. 왜? 시간 맞춰서 그 태어나게끔 해주잖아. 요즘 그 좋은 시를 갖고 태어나면 우리나라의 대통령감이 너무 많아. 장관님도 너무 많아. 그런데 후자에 팔자를 살짝살짝 고쳐가면서 살기 때문에 이름을 바꾼다든지 얼굴의 관상도 참 중요해요. 그 관상을 조금씩 바꿔주면 바뀌어요. 잠깐 우리 아들 얘기를 또 한 번 하면 우리 아들이 구레나루가 이만큼 있었어요. 그리고 여드름으로 이마가 꽉 차 있었어. 걔가 취직이 한동안 안 돼 있었어. 내가 관상 보는 할아버지가 계셔요. 우리 아이 그 피부과에 좀 돈을 투자를 하고 이 여드름을 싹 제거했어. 이 여드름이 여기 이마가 내 초년의 운을 좌지우지해. 하늘의 운을 받는 구간이야. 그리고 여기에 그 여드름으로 초년의 운을 막고 있지, 하늘의 운도 막고 있지. 그러니 우리 아이가 뭐가 잘 되겠어, 20대 때 초반에. 그래서 이 여드름을 제거하는 일을 시키고 머리를 이렇게 가리지 않고 뒤로 넘기고 구레나름, 이게 그 내가 가는 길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짧게 잘랐어. 잠깐 관상으로 내가 말을 꼬리를 돌리긴 했지만 그런 부분에서 정말 중요해요. 그렇게 해서 이걸 바꾸고 나니까 우리 아이도 저한테 이렇게 많이 바뀌었거든요. 후자의 팔자, 사주 팔자 중에 팔자를 그런 식으로 개척을 하고 바꿔간다면 분명히 인생이 또 바뀌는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저는 있다고 봐요. 왜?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초년에 열심히 살면서 돈은 모으지도 못해. 돈만 생기면 어쩌면 그렇게 누가 와서 뺏어가는지. 내가 신의 제자가 안 되니까. 그게 신의 바람으로 그냥 돈을 그냥 회오리로 가져가시잖아요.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잖아요. 내가 이렇게 무당이 날이면서. 나는 그러면서 내 인생이 한번 바뀌었다고 보거든요. 또 한 번 또 저는 바뀌어요. 기도하면서 들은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이 한 번은 더 바뀔 거라는 게 보여요. 바뀌기 위해서 저도 지금 노력 중이고, 바뀌었을 때 내가 그걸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런 것처럼 누구나 기회가 세 번 있니, 뭐 인생이 세 번 있니, 나는 그거 있다고 믿어요. 잘 모르시면 한번 찾아와 보세요. <laughs> 내가 사주를 보면서 뭐가 바뀌어야 되는지 그거는 의논해 드릴 수 있어요.